트로트는 무대에서 끝나지 않는다. 박서진, 수억 원대 글로벌 패션 광고 계약 전격 체결. 이천이십육 년 초 자기 제국 위 첫 깃발을 꽂다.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 연예계의 공기가 달라졌다. 화려한 조명 아래의 노래가 아니라 모바일 화면 속 단 한 장의 사진이 파문을 일으켰기 때문이다. 주인공은 박서진. 그리고 그 사진은 분명히 말하고 있었다. 이 남자는 이제 무대 밖에서도 강하다. 업계에 따르면 박서진은 최근 글로벌 패션 브랜드와 수억 원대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 브랜드명은 아직 비공개. 그러나 조건은 명확하다. 단독 모델급 대우, 아시아 시장 중심의 캠페인, 장기 파트너십 옵션 포함. 여기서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다. 타이밍이다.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가창력으로 먼저 인정받은 아티스트가 글로벌 패션의 얼굴이 된다는 것이 건 사건이다. 클래식한 이목구비, 현대적 실루엣, 무대 위의 에너지와 일상에서의 절제된 태도, 과장 없는 자기관리, 논란 없는 서사. 브랜드는 더 이상 유명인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서사를 입을 수 있는 얼굴, 즉 브랜드가 말하고 싶은 가치를 대신 살아줄 인물을 찾는다. 그리고 박서진은 그 요건을 정확히 충족했다. 이번 계약의 촉매는 다름 아닌 에스엔에스였다. 박서진의 피드는 화려하지 않다. 대신 정제되어 있다. 톤, 핏, 시선 모든 것이 과하지 않게 설계되어 있다. 패션업계 관계자의 말은 의미심장했다. 그는 옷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옷이 그를 돋보이게 하죠. 이 차이가 큽니다. 이제 팬들은 노래 발표일만 기다리지 않는다. 그가 올릴 다음 사진을 기다린다. 이것이 바로 영향력의 이동이다. 오랫동안 트로트 가수는 광고 시장의 주변부에 머물렀다. 정서적 신뢰는 강했지만 트렌디함의 영역에서는 늘 배제됐다. 박서진은 이 공식을 깨뜨렸다. 그는 트로트를 장르로만 설명하지 않았다. 태도로 설명했다. 절제된 말, 무대와 일상의 간극을 줄이는 생활감, 세대를 잇는 감정선. 브랜드는 바로 이 지점에 반응했다. 이 남자라면 우리 옷의 이야기를 오래 가져갈 수 있다. 이번 계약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다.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다음 단계가 오르내린다. 패션 라이프스타일, 광고 협업, 모델 크리에이티브 파트너. 즉, 박서진의 이름이 하나의 브랜드가 되는 과정이다. 그는 서두르지 않는다. 대신 기반을 다진다. 이 방식이 오래간다. 이천이십육 년 초, 박서진은 노래를 멈추지 않았다. 대신 노래가 닿지 못했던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수억 원대 계약의 의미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다. 그것은 인정의 방식이 바뀌었다는 신호다. 무대에서 증명했고, 이미지로 설득했으며, 브랜드로 확장했다. 이번 계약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업계가 박서진에게서 무엇을 샀는지가 선명해진다.
그들은 지금의 인기가 아니라 앞으로의 시간을 샀다. 패션 업계에서 말하는 좋은 모델은 단순히 옷을 잘 입는 사람이 아니다. 시간이 지나도 이미지가 낡지 않는가? 논란이 생겼을 때 브랜드를 지킬 수 있는 태도를 갖췄는가? 무엇보다 스스로를 소모하지 않는 인물인가? 박서진은 이 질문에 모두 yes였다. 그래서 계약서에는 통상적인 광고 조항을 넘어 장기 동반 성장을 전제로 한 옵션들이 포함됐다는 후문이다. 흥미로운 변화는 팬덤에서 먼저 감지됐다. 과거에는 음원 성적, 방송 출연이 중심이었다면 지금 팬들은 박서진의 선택을 본다. 어떤 브랜드와 손잡는지, 어떤 이미지를 공개하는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말은 하지 않는지. 팬들은 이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다. 브랜드 감시자이자 공동 설계자에 가깝다. 그리고 박서진은 그 기대를 잘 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다. 괜히 멋있어 보이려고 하지 않는다. 나답지 않으면 하지 않는다. 이 원칙이 지금의 신뢰를 만들었다. 업계에서는 종종 묻는다. 누구의 뒤를 잇는가? 어느 스타의 길을 닮았는가? 하지만 박서진의 행보에는 비교가 통하지 않는다. 아이돌처럼 빠르지도 않고 전통 트로트 스타처럼 보수적이지도 않다. 그는 중간을 선택하지 않았다. 대신 새로운 좌표를 만들었다. 음악으로 신뢰를 쌓고 이미지로 확장하며 계약으로 구조를 만든다. 이 방식은 느리지만 무너지지 않는다.